안녕하세요. 어, 추여사입니다. 오늘은 어, 춘천에서 저 수상스키 시합이 있는 날이에요. 어, 아마추어 시합이 있는 날인데 지금 춘천 송암 경기장 근처에 왔습니다. 어, 오늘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브리핑이고 그 다음에 여덟 시부터 시합이 시작인데 저는 스물다섯 번째 순서입니다. 어, 오늘 비가 오고 있고 태풍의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더 유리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한강 물, 항상 물이 안 좋았던 한강에서 탔기 때문에 어, 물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저한테 좀 유리한 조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디어 시합장 도착. 지금은 선수 대기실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 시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요. 지금 선수들이 시간 맞춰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입장한 사람들은 좋겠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출전하는 선수는 이다현 선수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네, 출발 속도는 사.
자, 권예진 선수, 자, 이 차 시기 들어옵니다.
와, 물 너무 안 좋다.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자,
다음 선수 준비. 와, 춥겠다.
자, 시작합니다.
나가야 돼요. 자, 화이팅!
훈련하고 있습니다. 선수. 자, 선수님, 선수님께서
계속해서 자,
이게 바람 때문에 그래, 바람 때문에. 네, 엉덩이가 어쩔 수 없다.
대회들이 선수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훈련하셨는데 점수가 너무 좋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했다.
오, 오, 왜 이렇게 잘해요?
일곱, 여덟, 나갔다.
나는 송암 시합 왔을 때 항상 이겼어요. 송암에 악몽들이 많아가지고.
자, 수영 선수.
오, 침착하게 잘 파네.
아, 물이 이 정도만 됐어도 좋겠다.
자, 원, 선수, 선수, 안전하게 함께 선수.
뛸 땐 조심해요. 지금 바람 아직 안 올라와.
이렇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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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혜원 선수 선수.
오,
를 받아야 돼서 유튜브 올릴 거예요.
자, 최강은 선수입니다.
<laughs> 우리 잠실팀 남자부
비교예요.
B조입니다. <laughs>
편집 잘해야 돼.
음.
자, 네 번째 턴. 아, 최민호
유재현 선수, 유재현 선수.
유재현 선수 사십구 킬로그램.
형님 유튜브 올릴 거예요. 진짜 유튜브 올릴 거예요.
네. 화이팅!
화이팅!
지금 무슨 말 안 들려요.
이재현 선수 사십구 킬로그램 일 차 시기.
이번에도 잠실 선수.
정재현 선수 마지막
화이팅!
방송 주시기 바랍니다.
자, 플라이 갑니다. 마지막 선수. 자, 게이트.
잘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턴. 네, 두 번째 턴. 세 번째 턴.
오.
아, 정재현 선수 지금 조금 당황했어요.
네 번째 턴. 다섯 번째 턴. 자, 여섯 번째 턴. 자, 일곱 턴. 마지막 여덟 턴. 자, 박수 함께합니다.
오늘 집중 좀 해주시고 잠시만요. 오늘 이 완전 수상식에서도 선수 정이 선수.
사진 한번 주시고요. 이렇게. 네. 팔 위 김신혜. 자, 삼 위 이걸 안 좋은 모습에서도 아주 수고 많이 해주신 선수분들이. 자, 사 위 김...
피는 마스크. 응. 저게 뭐야?
자, 오늘 투표. 자, 사 위 임예솔 선수 있습니다. 자, 오 위 안 나오셨나요? 데뷔수상 주하원 선수. 자, 이 위 최영빈. 사 위. 사 위는
다 여기서 나왔어?
자, 아까 비교 오 위 김경호 축하드립니다.
주셨나 보네. 아, 저 무작위로 뽑아서.
네.
자, 마스크팩 할게요. 마스크팩. 인기 없는 마스크팩.
김마스도 김마스도 한번 얘기하셨었는데.